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나 새롭고 재미있는 beyblade 소식을 전해드리는 준앤썬 채널입니다. 지금 가장 핫한 인물은 아무래도 곧 등장할 프리 데라호야죠. 대표적인 좌회전 베이이고 손으로 돌려도 상대의 회전력을 흡수해 경기를 이기는 어마어마한 베이인데요. 그렇다면 초제트로 진화된 가이스트 파브닐도 손으로 돌려서 상대를 이길 수 있을까요? 설명에서는 상대의 회전력 흡수를 넘어 빼앗아 버리는 기술이 있다고 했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가이스트 파브닐의 실제 경기 장면을 같이 보면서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다카라토미의 마스터 블레이더가 직접 두 손가락으로 돌려 시연한 영상인데요. 바로 보실까요? 두 손가락으로 돌리는 가이스트 파브닐 대 제트 아킬레스의 경기 시작합니다. 에이, 너무 약하게. 잠깐만요. 쓰러질 것 같던 가이스트 파브닐이 공격을 받을수록 점점 회전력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것도 정말 흡수라는 표현보다 빼앗았다. 그 표현이 딱 맞겠네요. 우와, 결국 경기를 스핀 피니시로 이깁니다. 여러분, 이거 우리가 방금 뭘 본 거죠? 가이스트 파브닐. 말로만 듣던 두 손가락 신공을 선보였습니다. 초반에 너무 약하게 돌아서 실망하려던 순간 공격을 받으면 받을수록 강하게 살아나는 회전력. 뭔가 잘못 본 것처럼 살아나는 모습은 정말 대단하네요. 이렇게 강하다면 진짜 런처로 돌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궁금하시죠? 바로 확인해볼까요? 상대는 아킬레스. 경기 시작합니다. 우와, 지금 설명할 틈도 없이 오버피니쉬로 승리하는 가이스트 파브닐. 어마어마한 공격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크고 묵직한 한 방이 있네요. 상대를 그냥 카운터 펀치. 어마어마하죠? 실제로 보니 정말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강력한 베이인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첫 번째 경기에서는 가이스트 파브닐이 이 훨씬 넓어진 파란 고무 부분으로 상대 회전력을 쫙 빨아들이는, 정말 빼앗았다는 표현을 왜 썼는지 알 것 같은 실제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두 번째 경기에서는 짧은 경기였지만 여러가지 기능을 한 번에 선보였는데요. 우선 가이스트 파브닐의 업소브 드라이버가 상대 강한 공격의 충격을 완화시키며 버티고, 그리고 드라이버의 이 부분, 자세히 보시면 접시 안쪽으로 기어 모양의 톱니가 있죠? 상대의 공격을 받아 경기장 외곽으로 밀릴 때 이 브레이크가 잡히면서 버티고 오히려 상대를 밀쳐내버리는, 엄청난 기술까지 선보이며 경기를 시원하게 오버피니쉬로 이겨버렸네요. 거기에 더 넓어지고 무거워진 8 대시 디스크도 가이스트 파브닐의 한방에 큰 역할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여러분? 마스터 블레이더가 직접 시연한 가이스트 파브닐의 위력. 솔직히 프리의 베이인데 실제로는 약하게 나오면 어떡하지? 걱정도 했었는데 오늘 그 걱정을 싹 날려버렸네요. 발매일인 9월 22일, 얼마 안 남았는데요. 빨리 만나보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깨알 소식! 코로코로코믹 10월호를 구매하시면 가이스트 파브닐의 성룡 버전, 성스러운 용 가이스트 파브닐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합니다. 물론 100명에게만 준다고 하지만 도전해보고 싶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